또 이제 복소수 구하는 문제인데, 자, 다음이 성립하도록 하는 복소수 G를 구할 거야. 자, 복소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라 그랬어? 복소수 Z는 무조건 A 플러스 BI 꼴로 쓰고 시작하자고 했지? 자, A, B는 당연히 실수가 돼야 된다는 사실 알고 있고, 자, Z 자리에 주어진 Z 자리에 A 플러스 BI를 대입한 다음에 좌변에 있는 식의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는 허수끼리 정리해서, 자, 이 부분을 실수 부분, 이 부분을 허수 부분이라고 정리했을 때 복소수 쌍등에 의해서 이 주어진 어떤 식이 C 플러스 DI라는 복소수랑 같으려면 실수는 실수끼리 같아야 하고 허수는 허수끼리 같아야 된다는 성질을 이용하기만 하면 주어진 문제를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. 자, 문제를 자세히 보자. 복소수 Z를 A 플러스 BI라고 두고 이 복소수를 구해보도록 하자. 좌변의 식에 Z자리에 A 플러스 BI를 대입해서 써주게 되면 Z바의 값은 켤레 복소수이기 때문에 A-BI가 되겠지? A-BI. 요 값이 1 플러스 11i와 같아져야 돼. 자, 다시 좌변식을 정리해 주도록 하면 a 플러스 bi 플러스 ai 마이너스 b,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3ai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면서 3b가 되겠다. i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식이 1 플러스 11i와 같아야 되고, 다시 좌변에 있는 식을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는 허수끼리 묶어서 정리해주게 되면, 자, 실수 부분만 묶자. 실수 부분 보이지? 자, 여기, 여기, 여기 보인다. 그 식을 동류항 계산해서 정리하면 a 플러스 2b로 쓰여지고, 자, 허수 부분은 여기, 여기, 여기 보이지? 그것도 i로 묶어내서 동류항 계산하면 4a 플러스 b가 되겠네. 이게 1 플러스 11i와 같아져야 돼. 자, 이제 복소수 상등에서 복소수 상등, 복소수가 서로 같다는 말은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니까 식을 세우면 a 플러스 2b는 1이 돼야 되고 4a 플러스 b는 11이 돼야겠네. 자, 두 식을 연립하기 위해 요걸 1식, 요걸 2식이라고 두면, 자, 이 식에 두 배를 해서 1식에서 빼주도록 하자.
이 식의 2배를 하면 어떻게 돼? 8a 플러스 2b는 22가 되네. 자, 빼보자. 그러면 마이너스 7a라는 값은 마이너스 21이 돼요. A라는 값은 뭐가 돼? 3이 되겠네. 자, a가 3이라는 식을 1식에 대입해주면 3 플러스 2b의 값은 1이 되고 2b의 값은 마이너스 3이 돼요. B의 값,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 돼서 마이너스 2가 되니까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? 따라서 a, b의 값을 구했어. 내가 구하고자 하는 복소수 z는 a 플러스 bi 값이니까 z의 값은 3 마이너스 i가 돼요. 내가 구하는 z의 값은 3 마이너스 i가 되겠네.